새 이불. 이제 여름이니까.
응.
응? 이건 냉감 이불 샀어요. 이마트에서. 얇네. 이마트에서 세일해서 삼만 천 원.
삼만 오천 원짜리 샀어야 되는데.
그니까 잠깐 생각을 못했어. 이것도 세일해서 만 천 원. 두 하나씩 해서. 나봐야, 나봐. 오, 시원해. 대박.
어, 색깔만 봐도 시원해.
콩아, 나. 콩아.
우리 콩이는 안 비키지.
콩아. 나와. 옳지.
콩이는 저리 가 해야 돼.
나와. 어, 어, 조금 모자란데, 이거?
네.
이거?
이 미터. 한 편 되잖아. 그러네. 딱 백팔십, 우리가 침상이 백팔십에, 백팔십에 백육십 되나 보다.
와, 와, 베개가 네 개야. <gasps> 개 시원한데?
어? 어, 콩이 해결 안 되겠다.
와, 얇어.
어, 좋다.
내가 딱 좋아하는? 어, 좋다. 여기는 포항 오도리 해수욕장이, 오도리 아닌데?
뭐야?
도구, 도구 해수욕장입니다. 남구 도구 해수욕장.
십 암페어 아워. 여기 한 시간 시간 켜. 씨.
다 먹었습니다. 미역국.
밥 먹기 졸라. 볼이 깊네.
어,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음. 볼이, 볼이 좀 깊네.
좀 얇은 거 없나?
그러니까.
있지? 맛있어. 음.
훨씬 낫겠다.
오. 오. 어때?
먹기 편하지?
음.
음.
음, 좋다.
괜찮네, 이거 위에 거.
저게 없어.
이게 기억이 안 나지?
놔둘 데가 여기밖에 없는데. 누가 가져간 거 아니야?
정반장도 먹어.
잘 생각해봐. 장국 어디다 뒀는지.
아, 이 조그만 집구석에
차키 하나야?
차키 하나야.
복사 좀 해, 오빠.
그래야 되겠다.
어, 냉장고 왜 뒤져?
아, 혹시 건망증 있는 사람들 냄새?
<laughs> 근데 차키, 오빠 차키 옛날 거 너무 오빠 진짜 병원 가봐야 돼.
그, 아, 그런 사람도 있잖아.
바로 들어와.
비상이야, 하루야.
노트북 안에 이런 데 없어?
<laughs> 돌겠네. 여기 있다!
어디?
여기 있다.
틈에 있었어?
어, 의자 틈에.
어? 그리고 오빠가 어제 여기 잠갔다며.
그러니까.
여보, 그 <laughs>
그러네. 아, 힘들어.
어, 키 맞춰.
야, 시장 가다가 해야 되겠다.
어?
시장 가다가 키 맞춰.
왜 시장에서 해?
그냥 열쇠 복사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아, 그냥 복사만 해서 하게?
번호, 저, 이, 이런 걸 리모컨 키를 해야 되나?
아,
아, 아.
괜히 밥솥까지 열어봤네. 칠포에 있다가 오늘은 그 안강, 경주에 있는 안강읍에 오일장이 열린대요. 오일장이 사일, 구일이었나? 어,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오늘은 안강읍에 가서 먹을 거랑 오징어 있으면 오징어 사려고요. 어?
그럼.
콩물 어디서 사지? 안 매운 거, 안 매운 거 하나 주세요.
그치?
이거 만두 먹을까?
응?
이거 이 색깔 만두 먹을까?
납작만두네?
아니 이거.
이거?
어.
이거 하나 사, 그럼.
어, 매콤한 만두래. 어. 어, 이거. 요걸로 하나 주세요.
어, 사천 원이네.
네. 아, 파는구나.
사장님, 예. 요거 하나 주세요. 고맙습니다.
이, 그래? 어, 호래기. 아, 날이 추워야 잡힌대. 저 고등어 빵 봐.
어.
어? 어? 와. 고등어 빵 봐. 네, 감사합니다. 뱀. 무슨 뱀이야 저거? 물뱀? 물뱀? 어, 꽃뱀? 누나, 왜 우리한테 와? 어? 왜 우리한테 온다? 어?
대박이다, 오빠.
어, 양이 별로 안 되네.
어. 여름이라 그런가 봐, 오빠.
옷이 얇아서?
응. 빨래하러. 안녕하세요.
끝났어요.
어, 어떻게 빨리 어서 하냐. 아, 더우까, 더우까지 왔더니.
빨래방 검색이다. 빨래방 검색이다.
삼십이 도야.
말도 안 돼. 바로 일로 와, 뭐해? 일로 와.
빨리 올려, 다시 올려야겠다, 오빠.
바로.
응.
에이.
빨래방에 퇴짜 맞았어. 쓰레기도 못 버리고 왔네.
그러게. 집이 다시 쓰레기장 되고 있네.
<laughs> 여기는 빨래방이에요. 포항에 북구에 있는 빨래방입니다. 지금 빨래하고 있습니다. 오빠는 잠깐 이비인후과 병원을 갔어요. 그래서 저는 빨래를 기다려야 돼가지고 여기 좀 앉아있으려고. 빨대가 없나? 응.
또 보고 가지고.
응? 짧게 해야겠다. 하나 너무 많다.
어? 어.
짧게 해야겠다. 아, 참. 구경하러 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온 것 같은데. 아, 강아지 온다. 저 건너편에 저쪽에서. 아, 다시 또 가야 돼. 어. 아, 열려, 열린 거지, 이게.
아, 아, 일로 들어가.
아, 여기 들어가는구나, 일로.
음.
와, 공당이네. 얼마나 세일하길래 줄 서 있어?
Ha, okey. Hepsinin yerine geçerim.
<laughs> 여기.
아, 이거 하는 거야?
<laughs> 어, 아이스크림.
감사합니다.
이건 반수지.
먹어. 와, 비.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생겼어. 내게도 이런 일이 있다.
진짜 어마어마하다, 진짜.
아무런 준비조차 못한 내게 네가 네가
네, 웬만하면 그냥 러닝 켜주고 옆에서 보세요 그냥.
한 오 분 십 분 남은 것 같은데? 임시 그거 하는 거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편했어.
엄청 오는데? 나 봐도 어떡하냐?
초면에 별 얘기를 다 얼마나 바보 같아 보였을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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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혼자 걷던 그 길도 바람에 흔들거리는 그 다리도 외롭게 보내던 주말도 이젠 너와 나, 그래 너와 나 All love, one love.
안 누르고 찍은 거야? 안 누르고 찍었, 안 누르고, 안 누르고 찍었는데? 내가 이제 눌렀어.
이게 사랑인 거야. 자꾸만 보고 싶어.
와, 이쁘다.
나는 fall in love, 내게 fall in love. 환하게 웃는 네가 좋아. 다시 또 fall in love. 시간이 가도 너와 너와 너와.
어제 한 거는 누가 한 건데?
우리나라.
어제가 제일 이쁘다.
저건 지금 경연대.
지금 이 순간에도 네가 그리워. 이것도 말하고 싶어. I love, one love.
지금은 열두 시 사십 분입니다. 그래도 차가 저쪽은 밀리고 있어요. 일단은 반대편 가는 길은 뚫려갖고 저희도 일로 가서 칠포나 신항만으로 가려고 합니다. 쓰레기도 좀 버려야 되고 내일도 축제 마지막 날이라서 차가 좀 많을 것 같아서 저희는 이제 이틀 구경했거든요. 이틀, 이틀 구경하고 오늘이 토요일이 메인이었어가지고 그 정도로는 충분히 감사한 것 같아요. 지금 벌써 지금도 막히고 여기 나가서 큰 거리도 되게 지금 막혀요. 여기서 남구 도구해수욕장 가는데도 지금 한 시간 넘게 걸리거든요. 지금 정체 장난 아니에요, 진짜. 아까는, 아까는 진짜 심했어요. 지금 이 정도면은 진짜 많이 풀린 수준이에요. 아까는 레이가 이쪽에 서 있었는데 한 저기까지 가는데 십오 분 걸리더라고요. 네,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와, 으, 더워.
삼십오 도. 환풍기를 틀고 있지만 삼십오 도입니다. 집이 왜 이런 상태냐고요? 집이 초토화됐어요. 어, 음, 음, 더워요. 어, 안녕하세요. 아, 너무 더워요. 지금 오늘 날짜는 음, 보자. 오늘이 음, 이십육 일? 이십, 이십오 일? 이십육, 칠월 이십오 일인 것 같아요. <laughs> 이십육 일인가? 여긴 포항이고요. 그 커뮤니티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급하게 이사를 해야 됐거든요. 그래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가 이사한 집이에요. 아, 자가는 아니고요. 월세입니다. 집 소개는 나중에 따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서. 와, 안녕하세요. 동그랑빽입니다. 엄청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아요. 촬영은 한 달 만에 하는 것 같아요. 지금이 보자. 지금은 칠월 이십, 칠월 이십오 일입니다. 아마 이 영상은 내일이나 모레 업로드 될 것 같아요. 한동안 커뮤니티 말씀드린 대로 제가 비가 많이 오는 날 미끄러져가지고 발목 인대가 늘어나가지고 제가 좀 집에서 좀 쉬었어요. 그리고 여름에는 오빠가 에어컨 업종의 업무다 보니까 돈은 벌 때 벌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캠핑카로 일 다니기에는 이게 힘든 점이 많아요. 그 차량 높이라든가 주차 여건이라 그리고 또 기름값도 많이 들기 때문에 일단 주차 캠핑카로 살면서 일하기에는 조금 힘들다는 판단을 했어요. 어, 자주 돌아다녀야 전기가 충전되는데 어, 일을 바쁘다 보니까 충전할 시간도 없고 그렇다 보니까 강아지랑 있기에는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또 다리 다친 김에 다친 김에? 그냥 집에서 좀 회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보다시피 짐 정리가 다 안 된 상태예요. 가구가 다 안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도 지금 사실은 계속 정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제가 다시 찍게 된다면은 팔월 넘어서 초, 초, 초순은 넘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현재 제 상황은 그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갑자기 킨 이유는 따로 있어요, 여러분. 이거를 빨리빨리 영상을 올렸어야 됐는데 제가 부득이하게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일이 좀 많았어갖고 지금 올리게 됐어요. 이거 기억하시는 분 계신가요? 이거 제가 몇 달 전에 처음 협찬 받았다고 너무 좋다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바로 벤볼릭 방향제입니다. 감사하게도 이 벤볼릭 업체에서 저번에 저한테 협찬해 주셨잖아요. 그러고 나서 한 달 전쯤 연락이 다시 왔어요. 이거를 이제 구독자 이벤트 하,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일단은 어, 이 방향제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구성은 뚜껑을 완전히 잠근 후 세울 수 있는 비닐 하나, 그리고 속고, 속고 하나, 그리고 설명서, 향. 저는 이번에 블랙을 받았어요. 저번엔 실버 받았거든요. 이번에는 블랙이 좀 이쁜 것 같아가지고, 아이고, 차에 그 송풍구 있잖아요. 바람 나오는 곳에 이렇게 꽂았을 수 있는 클립입니다. 석고. 어, 이거는 그런 냄새가 더 좋다. 음, 글씨가 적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거를 석고에 여기 넣고요. 저번에는 클린 코튼을 선택했었는데 클린 코트가 은은하긴 한데 냄새가 그렇게 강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진한 향을 맡고 싶어가지고 블랙 체리를 선택했습니다. 이게 스포이드 형식이에요. 이렇게 많이 뿌릴 필요는 없고요. 여기에 저는 일단 한 세 방울 정도, 처음이니까 네 방울 정도 할까? 이거는 일반 방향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 송풍구 틀었을 때 냄새가 정말 진하게 나거든요. 이거는 참고해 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 제품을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이 하나가 열리는 거 보이세요? 보이시나? 아이고, 이 기능은 뭐냐면은 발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좀 많이 느끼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많이 열어두시면 돼요. 발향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블랙 너무 심플하지 않아요? 색상이 보니까 실버, 블랙, 핑크, 핑크까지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리뷰도 네이버에 들어가면 리뷰 되게 많더라고요. 세워서 보관하면 된다고 해요. 전 지금도 전에 받았던 클린 코튼도 이렇게 세워서 보관하고 있거든요. 그때 촬영하고 나서 한 번인가 두 번 더 뿌렸던 것 같아요. 일단 네이버 같은 거 구매하실 때 보면은 냄새를 맡고 살 수가 없잖아요. 인터넷 온라인이라다 보니까. 근데 이걸 구매한 후에 생각보다 시향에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럴 때는 백 퍼센트 무료 환불이 가능하다는 점. 이게 벤볼릭의 장점입니다. 여기에 들어있는 석고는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오일을 한 번씩 주기적으로 넣어주시면은 계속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오일도 되게 넉넉하게 들어있어요. 제가 이런 석고를 많이 사용해 봤는데 타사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 두세 달 좀 지나면 냄새가 거의 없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비싸요. 이쁜 막 곰돌이 인형 같은 모양 같은 것도 그냥 그것만 사도 삼, 사만 원 하거든요.
근데 얘는 심플하면서도 석고에 리필할 수 있는 이 오일을 가득 주시기 때문에 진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나 제가 어, 전에 영상 올린 거 있거든요. 그거는 한번 참고해 주시고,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벤볼릭에서 감사하게도 우리 구독자님 다섯 분을 추천해서 어, 이벤트를 하게 되었어요. 구독자 이벤트 조건은 뭐냐면요. 일단은 좋아요와 구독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아래에 설명란이나 댓글에 제가 네이버 폼을 이렇게 해놓을 거예요. 거기다가 적어주시면 되고, 댓글에 구독했습니다와 함께 어, 저를 구독한 이유를 간단하게라도 적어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영상 올린 사 일까지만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 열려고 합니다. 사 일 후에는 종료되고 제가 이제 그 당첨 추첨을 해서 당첨자분 커뮤니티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마 벤볼릭 업체에서 어, 따로 당첨, 당첨자분께 이렇게 배송이 갈 예정입니다. 자세한 이 구독 이벤트는 설명란과 댓글을 꼭 읽어주세요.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구독했습니다 라고 댓글을 꼭 남겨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뭐 혹시 모르니까 저를 왜 구독했는지까지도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당첨 확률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제가 캠핑카에서 찍어야 되는데 제가 아까 봤다시피 너무 덥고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찍을 수가 없어요. 청소는 오빠랑 같이 해야 되거든요. 방향제 구독 이벤트 꼭 참여하셔가지고 좋은 상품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최대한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름이 이제 곧 끝나가고 있잖아요. 팔월이면 끝난 거 아닌가? 최대한 빨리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서 다시 캠핑카로 돌아갈 수 있는 날까지 청소하고 회복하고 돈 벌어서 캠핑카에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벤볼릭 이벤트 꼭 참여해 주시고요. 꼭 좋은 방향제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우리 구독자님들 저를 지금 한 이, 삼 주 더 넘었나? 영상이 안 올라가서 걱정하신 분이 있었는데 정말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빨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